안녕하세요. 지금 고산지대 깊숙이 들어와 있습니다. 지금 여기 들어오는데 멧돼지들이 자기 구역에 들어왔다고 경계 소리를 하네요. 아, 좀 으시시시합니다. 여기 보니까, 이 앞에 보니까 근데 뭐가 금덩어리 같은 거게 반짝반짝합니다. 어이구, 여기서 산이 상당히 험하네. 아이고, 여기서 이렇게, 어이구, 뭐야 이게. 아, 뜨거라. 어이구, 완전히 불덩어리네. 아, 뜨거워, 뜨거워. 완전히 불덩어리네, 불덩어리. 아이고, 불덩어리입니다. 근데 저기 고목나무에서도 뭐 번쩍번쩍합니다. 가보겠습니다. 고목나무. 아이고. 아, 여기 겁나게. 어이구, 이게 뭡니까? 아이고, 이거 뭐야, 이거. 웬 산뽕나무 상황버섯이 이렇게 발생을 한대요. 그냥 줄줄이 사탕이네, 그냥. 아이고, 여기도 뭐 엄청나게 발생을 하네요, 이게. 야, 이게 산뽕나무 상황버섯입니다, 이게. 예. 이렇게 이제 산뽕나무 상황버섯은 봄 되면은 새노란 색깔로 변했다가, 이렇게 겨울 되면은 이렇게 황토 진흙색으로 이렇게 변합니다. 아, 산뽕나무 상황버섯. 예. 아이고, 대단합니다. 이게 산뽕나무 상황버섯이 이렇게 발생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완전히 고목나무인데, 아이고, 이거 뭐 몇백 년 된 것 같아요. 엄청납니다, 이거. 엄청나네. 아이고, 뭐 밑에도 이제 이게 유생이 나옵니다. 아이고, 엄청납니다, 이게. 산뽕나무 상황버섯이 이렇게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주 날씨가 아주 깨끗하고 바람은 차지만은 아주 상쾌한 날씨입니다. 예. 너무 좋은 날씨입니다, 날씨가. 이렇게 처음 봤던 대로 또 내려가서 거기서 또 찍겠습니다. 아이, 네, 산뽕나무 상황버섯 이렇게, 아이고, 발생했습니다. 이렇게 산뽕나무 상황버섯이 발생을 했네요. 이렇게. 예. 산뽕나무 상황버섯입니다. 이게.
산뽕나무 상황버섯은 이 늙은 오래된 나무에서 이렇게 황금덩어리처럼 이 발생한 산뽕나무 상황버섯은 죽어가는 사람, 죽은 사람도 살린다는 그러한 신비로운 약성 있는 불로초라고 고서에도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그 정도로 약성이 뛰어나다는 겁니다. 근데 이게 아주 까다로워요. 생장 조건이 아주 까다롭습니다. 개량종 뽕나무에서는 발생을 안 합니다. 이게 산뽕나무 재래종, 즉 토종 산뽕나무에서만 발생합니다. 그것도 아주 귀합니다. 산삼보다 훨씬 귀합니다, 이건. 그래서 전문 약초꾼들도 이렇게 눈에 쉽게 띄지 않는 그러한 이게 버섯입니다. 산뽕나무 상황버섯. 이것이 성장 속도가 상당히 느려요. 1년에 2mm, 3mm 큽니다. 천천히 느리게 큽니다, 이게. 예. 그리고 이게 이제 번식을 어떻게 하냐면 이게 이제 그 포자가 기류를 타고 이동을 합니다. 즉, 바람을 타고 날려서 적절한 또 산뽕나무에서 이렇게 붙어가지고 거기서 자리를 잡고 자랍니다. 이게 산뽕나무. 예, 그렇습니다. 상당히 까다로운 그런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산뽕나무 상황버섯. 산뽕나무 상황버섯은 그래서 희귀성이 있습니다. 예, 대중화되지 못해요. 그런데 요즘은 이제 인공재배들을 많이 합니다. 참나무 그 도막에다가 종균을 주입시켜서 비닐하우스에서 이렇게 인공으로 재배를 하는데, 물론 인공으로 재배한 상황버섯도 약성이 좋습니다. 그런데 이런 깊은 산중에서 자연 상태에서 자란 상황버섯하고는 약성에 있어서 차이가 많이 납니다. 예, 그렇습니다. 산뽕나무 상황버섯, 죽은 사람도 살린다는 이 금덩어리, 황금덩어리, 이 산뽕나무 상황버섯. 산뽕나무 상황버섯은 그 진가가 뭐냐? 항암작용입니다. 항암작용.
인체의 면역세포를 활성화시켜서 암세포를 저지하는 그런 항암작용이 뛰어납니다. 폴리페놀을 함유를 많이 해서 다른 버섯보다도 폴리페놀 함량이 높습니다. 그래서 활성산소를 제거해서 몸 안에 있는 세포를, 손상된 세포를 치료해주고 노화를 방지시켜줍니다. 피부 미용에도 아주 좋습니다. 인슐린 분비를 촉진시켜서 당뇨병 개선에도 아주 좋습니다. 그런데 이 상황버섯 효능이 사람마다 다 다르게 나타납니다. 그게 뭐냐면은 이 사람의 그 면역체계는 정신적인 세계하고 정신의 세계하고 많은 그 관련이 돼 있어요. 즉, 이 상황버섯을 먹고 반드시 건강을 회복한다는 그런 확고한 믿음이 있어야 되고, 또 좋은 생각, 즉 누구를 미워하거나 화를 잘 내거나 욕심을 너무 과도하게 많이 부리거나 그런 증오와 탐욕과 분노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그런 것들을 내려놔야 합니다. 그리고 감사한 마음으로 이 상황버섯을 먹어야지만이 좋은 효과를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각 개인마다 약성의 차이가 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선치기심 자연약초였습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